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시월 육일 수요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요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문제를 이기고 나갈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합하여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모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또 예배를 드리는 모든 시간 시간마다 성령 충만한 은혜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소망의 가정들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시고, 특별히 이 시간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주일학교가 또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일학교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일학교가 하루빨리 다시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 믿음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함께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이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세워져 나가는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마음을 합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리 가운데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드리는 시간 시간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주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자녀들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우리 소망의 자녀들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주일학교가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일학교 또 하나님 중고등부 청년부 아버지 젊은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 기도의 역사가 아버지 우리 소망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 안에서 변화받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모두가 기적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모든 심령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민족 지켜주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예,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예, 성경을 다 찾으시고요. 우리 함께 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예, 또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한 군데 더 있는데요. 예, 이 말씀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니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예, 우리 어,